안녕하세요. 날씨온 정혜경입니다. 7월 6일 일요일부터 7월 13일 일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에는 장맛비가 오겠습니다. 7월 6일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겠고요. 7일은 전국에서 그리고 9일은 제주도에서 비가 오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고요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다음은 서울 지역의 자세한 날씨입니다. 서울 하늘은 7일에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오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는데요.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지금까지 11예보였습니다.